오늘은 조금 이제 좀 가슴 안쪽 좀 위주로 해가지고 좀 케이블 위주로 오늘은 좀 많이 진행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루틴이 한 주는 이제 제가 이제 가슴이랑 등이 단점이기 때문에 한 주는 가슴 두 번, 또 그 다음 주는 이제 등 두 번 이런 식으로 이제 번갈아 가면서 이제 루틴을 진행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가슴 두 번 들어갈 때는 이제 월요일이나 화요일에 들어갈 때는 이제 좀 프레스 위주로 좀 많이 하고, 그 다음 이제 일요일이나 일요일 할 때는 이제 플라이 계열이나 이제 가슴 안쪽 계열 같은 거를 조금 많이 치중을 두고 하고 있어요. 네, pecto fly라고 이제 가슴 운동하기 전에 선피로 훈련 겸 조금 펌핑? 좀 펌핑 겸 이제 좀 관절이라든가 이런 데 조금 풀어주고 들어가기 위한 운동을 좀 진행했습니다. 스미스 머신 한 30도 정도 각도로 평벤치보다는 이제 인클라인보다도 또 좀 낮게 했죠. 아무래도 이제 45도로 좀 진행하게 되면 이제 전면 삼각근 쪽이 좀 더 많이 개입이 돼가지고 제 체형상 조금 어깨 쪽이 조금 과발달된 <laughs> 좀 그거라서 제가 좀 가슴이 좀 단점이에요. 그래가지고 좀 각도를 낮게 해서 최대한 조금 가슴 쪽으로만 조금 포커스를 두고 해가지고 좀 각도를 기본보다 조금 더 낮게 좀 진행을 했습니다. 벤치프레스 처음에는 좀 많이 했는데 벤치프레스는 이제 제가 좀 엘보라든 관절 같은 데가 좀 좋지가 않아가지고 벤치프레스는 거의 초창기 때만 헬스 초창기 때 하고 거의 안 했던 것 같아요. 벤치프레스는. 벤치프레스 대신 오히려 이제 덤벨 프레스로 저는 하는 게 차라리 가슴의 느낌이 더 잘 와가지고 벤치프레스는 조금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안 하는. 저 같은 경우에 그리고 이제 가동 범위도 이런 거 좀 보시면 알겠지만 크게 안 가져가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크게 가져가 버리면은 전면 삼각근 쪽이 좀 어깨 쪽이 너무 많이 좀 과부하가 많이 걸린다고 할까요? 아무래도. 그래가지고 조금 저는 조금 넘도 하는 것보다 좀 가동 범위도 좀 적게 하고 조금 그냥 최대한 가슴 쪽으로만 조금 타겟을 해서 조금 크게 가져가면 저 지금 신체 구조상 어깨 쪽에 부하가 많이 걸려서 가동 범위 이런 걸 조금 남들보다 좀 짧게 가져가는 것 같아요. 조금 이제 저에 맞게끔 조금씩 조금씩 이제 병행해서 하다 보니까 좀 아무래도 조금 가동 범위나 이런 거는 조금 남들보다는 좀 짧게 짧게 가져가는 것 같아요.
평으로 하는 기본 chest보다는 decline으로 했을 때 어깨 자체가 이제 조금 부담이 좀 덜 가고, 좀 아무래도 자극도 이제 전면 어깨에 조금 덜 가고, 이제 제가 이제 아래쪽도 가슴 모양이 그렇게 지금 발달이 <laughs> 더딘 편이라서 좀 아래쪽을 조금 다듬는 거에 지금 포커스를 많이 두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평 chest press 할 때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어깨라든가 이런 것도 좀 부담이 조금 덜 가고 자극도 좀 덜 오는 것 같아서 decline 위주로 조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기본 chest보다는. 어깨가 좀 말린 사람들은 기본 chest보다는 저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decline 쪽이 하는 게 좀 부담이 좀 덜 가고 가슴 느낌 찾는 게 오히려 저는 그게 조금 더 나을 것 같거든요.
어깨 말렸다고 하면은 제 자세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Round shoulder라고 하죠, 아무래도. <laughs> 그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어깨가 기본적으로 많이 말리는 상태들은 이제 기본 chest는 자체가 많이 조금 가동을 적게 가져려고 해도 어깨가 말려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부담이 많이 가는데, 그래도 이제 decline 자체는 각도가 살짝 누워져 가지고 어깨가 그래도 조금이라도 뒤로 빠진 상태에서 시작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그게 조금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기본 chest보다는 decline 한 뒤로 가슴 같은 것도 조금 더 발전한 것 같고, 그러니까 그건 다 사람마다 좀 개개인 차가 있는 것 같아요. Dips 하시는 분들 보면은 대부분 가동 범위를 너무 크게 가져가려고 하거나 발을 위치를 보면 발을 뒤쪽으로 빼서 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러면은 가슴 스트레칭보다도 조금 약간 전면 어깨 쪽이 부하가 아마 많이 걸릴 거예요. 아마 3도라든가. 저 같은 경우는 발을 좀 앞으로 좀 빼서 가슴보다 좀 요 정도 각도로 이렇게 해서 발을 빼서 이렇게 하는 식으로 하거든요. 근데 분들 보면 발을 좀 포커스를 뒤로 많이 빼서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좀 빼고, 그리고 본인 이제 특성상 좀 맞게 스트레칭을 너무 과하게 하는 것도 뭐 좋긴 좋지만 이제 유연성에서 다르잖아요. 그러니까는 본인의 좀 맞게끔 스트레칭이 좀 맞게끔 가동 범위 좀 설정해줘서 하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아니 이게 억지로 막 너무 과도하게 내려가 버리면 가슴보다도 이제 어깨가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특히 dips 같은 경우에는 어깨 부담이 또 많이 가잖아요, 잘못하면. 그러니까는 좀 그거에 좀 맞게끔 조금 조금씩만 조정해서 하시면. 케이블은 아무래도 이제 고립에 대한 게 좀 장점이죠. 그리고 이제 저 무릎을 대고 한 거는 이제 약간 이제 아래쪽, 말 그대로 이제 아래쪽 좀 타겟을 좀 집중해서 하려고 이제 했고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고립에 조금 포커스를 오늘 좀 많이 두어서 운동을 한 편이에요. 좀 프레스보다는 약간 이제 케이블이라든가 이런 걸 좀 많이 이용해가지고 가슴 안쪽이라든가 이제 조금 고립에 좀 집중해서 오늘 한 것 같아요. 이제 밸런스라든가 이런 게 이제 아무래도 일어나서 할 때보다는 하체가 이제 고정이 되어 있으니까 이제 무릎 대고 가시는 게 이제 밸런스라든가 이런 거 잡기가 또 수월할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이제 일어나서 하는 것보다는 무릎을 좀 대고 꿇고 조금 집중해서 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가슴이 조금 아예 없는 상태에서는 <laughs> 케이블 운동이 조금 안 될 수가 있어요, 오히려. 그러니까는 저 같은 경우도 조금 아예 초보자들은 또 케이블이라든가 이런 플라이 운동을 좀 많이 안 시키는 편이긴 해요. 초보자들은 이제 기본 좀 머신 같은 거, 체스트 프레스라든가 이런 걸 좀 가슴을 조금 느낌을 찾고 어느 정도 가슴이 발달된 상태에서 좀 하는 게 좀 도움이 많이 되지, 좀 없는 상태에서는 케이블로 느낌이 찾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3피로 개념식으로 조금 이제 워밍업 개념을 했다면은 마지막에 또 다시 또 메인으로 안쪽 좀 타겟하려고 다시 조금 한 경향이죠, 말 그대로. 저는 오늘 조금, 그러니까는 케이블 위주로 오늘 좀 포커스로 좀 두고 한 날이라서 오늘은 좀 케이블 계열이나 좀 이런 pec fly로 좀 집중적으로 마지막까지 좀 진행을 했죠. 어깨가 이제 견갑 내릴 때 같은 보면 대부분 이제 견갑을 좀 컨트롤 못 하셔가지고 승모라든가 이제 견갑 자체가 떠버려가지고 어깨가 뜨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릴 때는 좀 자연스럽게 좀 견갑이라든가 어깨를 좀 눌러주고 하셔야지 어깨라든가 이런 데가 조금 부하가 안 걸리고 가슴으로 좀 타겟하기가 좀 수월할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모을 때는 굳이 막 견갑을 이렇게 눌러가지고 할 필요는 없으시고 내릴 때만 조금 그래도 견갑을 좀 컨트롤 해주셔가지고 어깨가 좀 안 뜨게끔, 그리고 이제 팔꿈치 위치가 아무래도 밑으로 떨어지지 않게끔 수직으로 간 각도랑 그대로 좀 유지하셔가지고 들어주는 게 조금 포인트 같아요. 케이블. 2년 쉬었어요. 2년. 이제 코로나다 뭐다 하고 제가 이제 센터를 운영한 지가 이제 보름 있으면 이제 5월달이 1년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한 대보 시합 안 뛴 지 2년 쉬었었어요. 2년 쉬고 올해 이제 3년 차에 대보는 이제 조금 그만 이제 말 그대로 이제 흔히 말하는 도핑이 많이 조금 뭐 돼가지고 이제 제가 전국체전 선수였는데 아무래도 실업팀도 좀 없어지고 이제 그것만 바라보고 이제 대보 시합을 계속 뛰었던 건데 이제 말 그대로 실업팀 자체가 없어져 버리니까 좀 메리트 자체가 좀 많이 없어졌잖아요. 솔직히 이제 제가 그것 때문에 이제 대부를 계속 도전하고 했던 건데, 그게 없어진 바람에 이제 말 그대로 이제 대부를 제가 10년 넘게 뛰었었어요. 이제 대부 시합만. 그래서 이제 코로나다 뭐다 하고 이제 제가 이제 센터 운영하면서 이제 시합도 이제 못 나가게 되고 좀 한참 쉬다가 올해 시합은 또 한번 나가보고 싶어가지고 하다가 이제 또 진훈 선수라고 또 효중 형님이 또 이제 ICN 단체에 조금 지금 계시고 활동하고 계시고, 지금 그래도 국내 좀 내추럴 대회 중에서는 가장 좀 권위 있잖아요, ICN. 그래서 이제 저도 내추럴 어차피 추구하고 하니까는 이쪽 단체에 조금 관심이 좀 생겨가지고 올해 아마 처음 도전하게 됐는데 역시 시합 재밌더라고요. 2년 쉬고 나와봤는데, 그리고 이제 그래서 이번 계기로 또 5월 달에 아마 시합을 ICN 단체 쪽 한번 또 도전해 보려고 지금도 좀 유지하면서 시합 준비하고 있습니다. 따로 원래 제가 막 이것저것 이렇게 다른 단체 원래 시합 나오고 그런 게 좀 원래 그런 게 없었어요. 원래 어차피 저는 이제 대부만 계속 뛰었던 사람에서 그런가 막 다른 거 원래 관심도 없었는데, 대부가 뭐 맨 처음에 이제 도핑하고 이제 많이 걸리고 하는 바람에 이제 그래서 제가 이제 조금 시합을 원래 그만 뛸까도 했었는데 이제 그래서 몇십 년 동안 했는데 또 막상 안 나가니까 또 나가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나마 이제 조금 주변 보고 이제 단체 봤을 때 그래도 ICN 쪽이 그래도 이제 내추럴 쪽으로는 많이 좀 권위 있고 하니까는 이쪽에 좀 관심이 생겨서 나갔던 뿐이지, 다른 거는 다른 단체에서는 뭐 크게 관심은 없습니다. 시합 준비하면서 2년 동안 쉬었었다고 했잖아요. 제 몸에 대해 이제 다이어트를 2년 쉬었다가 준비하니까 이게 다이어트가 잘 되고 있는 건지 이게 뭔가 좀 감흥이 또 안 되더라고요. 이게 또 쉬었다가 하고, 아무래도 이제 센터에서만 이게 보고 또 여기 조명이 또 좋아가지고 <laughs> 운동하고 조명이 취해가지고 이게 다 뺐나 하다 맞나 하다 이번에 좀 시합장 가서 느낀 게 확실히 덜 뺐구나. <laughs> 다들 여기 단체에 이제 제가 대부만 나가버리면 아무래도 이제 거기는 좀 운동 연차들 자체가 좀 오래되시고 하신 분들이라 뭐던데, 여기는 아무래도 나가니까 이제 제가 거의 딱 봐도 노땅이야, 노땅 말 그대로 다들 어리시고 하셔가지고 요번에 좀 진짜 좀만 덜 뺐어도 큰일 날 뻔했죠. 좀 준비를 단단히 준비하고 나가야 되겠구나 생각 들더라고요. 지금도 그때 3월달 나갔던 대회보다 한 2kg 정도는 더 빼서 지금 나갈 생각이고요. 이번에 조금 이제 나가니까 확실히 다이어트 상태가 확실히 덜 됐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번에 나갔다 와서 이제 제 여기 동생들이나 시합장에서 보고 좀 피드백 받고 이제 좀 더 빼셔야 될 것 같다고. 그리고 제가 봐도 이제 사진이나 이런 거 보니까는 확실히 덜 뺀 느낌 들어가지고 이번에 이제 대보 준비하듯이 제가 이제 <laughs> 조금 독하게 좀 마음 먹고 빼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저희 이거 연락받고 놀래가지고 처음 장난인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야, 이거 뭐야, 우선 이거. 요즘에 이런 사기성 광고라든가 이런 게 좀 많이 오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거 뭐야 하다가 우선 봤더니 이제 뭐 이달의 선수 뭐 이런 거 보고 했거든요. 그래갖고 야, 이런 데도 저를 처음에 인터뷰 한다고 해가지고 처음에 긴가민가 하다가 요번에 더 사설대 또 나가니까 또 이런 게 또 <laughs> 그래서 하여튼 영광이죠. 찾아와 주셔가지고 또 인터뷰도 해주시고 하셔가지고 아, 한 명밖에 없죠. 우리 김효중 선수님.
체급 차이가 좀 있으신가요?
예, 우리 김효중 선수님이 웰터급 75kg 뛰었으니까 이제 충남 같이 이제 대표 선수도 좀 했었고, 이제 아무래도 충남 쪽에 있으시니까 저랑도 이제 시합장에서 많이 이제 옛날부터 많이 얼굴 보고 하셔가지고 김효중 선수 빼고는 솔직히 크게 친하게 지낸다거나 그런 건 없죠. 한마디요?
네.
아, 열심히들 하세요. 뭐 제가 뭐 할 말 있겠습니까? 건강하게 해야지. 오래오래 하셔야지. 좋아하는 운동.
네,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우, 인터뷰 아주 부담스럽네요, 아주.
엄청나신데?
뭐라고요?
엄청나신데?
엄청나시다고요? 아, 리액션 좋으시네. 아, 밥 시켜, 이거!